아, 우리 저, 어, 푸드티비의 우리 권이사님, 아무래도 지금 뭐, 아무래도 그, 어, 대구의 육선 의원 방송을 하고 계시는데, 수고 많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주 그 보니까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앞으로 대구에 국회의원 어느, 어느 분이 좀, 음, 그, 방송을 했으면 좋겠나 싶어 한번 여쭤봅니다.
예, 예.
예,
아, 이거는 모든 사람이 갖고서 널리 서로 간에 소통하기 위해서 최고의 좋은 기구 중에 하나입니다. 아, 이거 개발하신 차영문 사장이 대단하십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지역에 있는 분이신데, 어, 이거를 널리 활용해가지고,
아, 예. 동부 마을방송 합니다. 마을방송. 아, 예, 예.
아, 그래요.
그 사장님은 수성 마을방송 하시는 우리 권재중 사장님.
네, 네.
예, 반갑습니다. 저는 동부 아니니까 동부만 신경 쓰면 돼요.
아, 그럼요.
수성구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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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각 구마다 어, 책임지고 마을 방송하면은, 어, 그 마을 발전, 소통, 커뮤니티를 모아주기 위해서는 아주 좋은 방법이죠.
예. 아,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하여튼 뭐, 나름대로 그 효과 있다 하기 기분 좋네요. 그러고, 예, 그러고 저, 대구 식품산업협회에 또 우리가 방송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회원들 그 방송 좀 해야 되거든요.
아, 그럼요. 음, 음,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 예,
아, 뭐 지금, 어, 이렇게 다 채널로 만들어 주셨다 하는 거는 대단한 거니까, 이걸 내가 널리 홍보하는데 적극적으로 이제 북물 세시는, 야, 이거 대단해.
예, 어, 예. 예, 예, 그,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저, 아무래도 우리가 그 교수분, 교수님들도 많잖아요.
음,
사실은 식품산업협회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분들도 적극 그 식품 쪽에 방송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적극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음, 음, 예, 예, 그렇죠.
어, 특히 김용순 교수님, 음, 방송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많이 못 도와드리는데 좀 도와드려서 그분이 그 식품산업 자체를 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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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아우, 예, 예.
예, 하여튼 뭐 반갑습니다. 그래, 하여튼 뭐, 어, 어, 그, 저, 반갑고, 예, 어, 오늘을, 어, 어, 하여튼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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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다음에 또 볼게요. 예, 감사합니다.